너 영상에 문제 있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네, 이번 학생 영상제를 추진하는 대구미래교육원의 원장 이갑입니다. 문자 그대로 선생님이 아니라 학생이 주인공이 되어서 자기 주변 일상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는 것이죠. 주제는 자기 관심 있는 모든 분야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당연하죠. 그러면 더욱 창의적일 것입니다. 3분 이내로 하면 되고요. 3분 이상은 장편으로 응모를 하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일단 영상을 제작하고 11월 1일부터 15일까지 그 영상물을 에듀나비 미디어 센터에 올리세요. 혹시 인기상을 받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유튜브에 우리 화면에 있는 해시태그를 달아 올리세요. 그럼요. 에듀나비에 올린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서 조회수가 높으면 여러분이 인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11월 1일부터니까 일찍 올리면 올릴수록 유리하겠죠. 여러분 가족들도 총동원하세요. <laughs> 예, 12월 4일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서 발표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진행할 사람들은 우리에게 지원하세요. 너 너무 개인주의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해요.